제 3권 제 5장 성경을 읽고 실망하다. 그래서 나는 나의 마음을 성경을 향하도록 하여 내가 성경이 과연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도록 하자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게 된 것은 교만한 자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며 어린아이들에게 드러나지 않는 것이며 귀로 들을 때는 평범하지만 실제로 행할 때는 경탄스러운 것인데다가 온갖 비밀로 자신을 감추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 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부류도 아니었으며 교만한 내 고개를 숙이고 성경이 말하는 바를 따라 살 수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때에 내가 성경을 보았을 때 느꼈던 것은 지금 내가 느끼는 것과 달랐습니다. 그때의 성경은 내게 키케로의 품격 있는 글에 비해 가치 없는 책으로 보였습니다. 내 한껏 부푼 자만심은 성경의 평범한 문체를 업신여기게 했으며 내 지혜의 날카로움이 성경 속에 있는 참 의미에 도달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성경은 확실히 어린아이들을 성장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린아이 되기를 싫어했으며 교만함에 가득 차 자기 자신이 이미 완전히 자란 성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6장 마니교라는 이단에 빠지다. 그래서 나는 유격과 궤변적인 말들로 가득 찬 자들의 오만한 지절거림에 속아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입은 사탄의 올무와 같았고 이들의 말은 하나님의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성령의 이름을 뒤섞여 만드는 함정과 같았습니다. 이러한 이름들이 진실로 그들의 입에서 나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혀를 놀려 비슷한 소리와 메아리만 빚어냈을 뿐인데 이는 그들의 마음에 진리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소리치기를 진리 진리하며 지치지도 않고 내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소리치는 바로 그것이 그들 안에는 없었습니다. 진실로 이들은 참 진리이신 주님에 대해서만 잘못 말했을 뿐 아니라 주님의 창조물인 이 세상의 기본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도 잘못 말한 것입니다. 나는 심지어 주님의 섭리로 인하여 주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에 대해서 진리를 약간 말하던 철학자들마저도 무시하고 지나쳤어야 했습니다. 오 하나님, 나의 아버지, 완전한 선이시며 모든 아름다운 것들 위에 아름다움이신 하나님, 오 진리여, 진리여. 마니교인들이 여러 모양과 방식으로 수많은 책에서 주님의 이름을 말할 때 비록 이들의 말은 의미 없는 메아리에 불과했음에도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너를 찾아 헤매고 있지 않았던가.
마니교인들은 주님을 원하던 내게 주님 대신에 그릇에 해와 달, 주님의 아름다운 피조물들을 담아 건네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주님이 아니라 주님의 창조하신 것들일 뿐이었고 그나마도 주님께서 가장 먼저 지으신 것들조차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해와 달이 천상의 것이며 밝게 빛난다고 해도 주님께서는 물질적인 것보다 영적인 것을 먼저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때에 굶주리고 목이 말라 주님 당신을 진리를 찾고 있었기에 심지어 주님의 첫 피조물을 받았다고 해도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렇지만 마니교인들은 여전히 그릇에 반짝이는 환상들을 담아 건넸습니다. 이들이 주는 환상은 눈과 마음을 속이는 것이었는데 이것들을 사랑하느니 최소한 눈은 속이지 않는 태양을 직접 사랑하는 편이 더 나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 나는 이런 환상들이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릇에 담긴 것들을 열의 없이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그릇에 있던 것은 주님처럼 달콤하지도 않았으며 주님께서는 이런 허무한 환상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것들을 먹고 배불렀던 것도 아니요. 오히려 나는 더 기갈해졌습니다. 꿈속의 음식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음식과 똑같아 보이지만 꿈속에서 먹는다고 실제로 배가 부른 것은 아닙니다. 꿈은 꿈일 뿐입니다. 마니교인들의 환상은 주님께서 이제까지 내게 말씀해 주셨던 주님 당신의 모습과 조금도 같지 않았습니다. 이 환상은 물질적인 것인데다가 거짓에 불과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게 되는 하늘과 땅의 물질들과 비교해도 실제의 것들이 더 확실한 것이었습니다. 실제 하늘과 땅에 있는 새와 짐승은 우리 사람들만큼이나 잘 보고 들을 뿐 아니라 우리가 만든 짐승과 새의 형상보다 훨씬 더 확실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런 물질 세계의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실체도 없는 더 크고 영원한 무언가를 생각할 때보다 더 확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때 나는 그런 허망한 쥐엄 열매 같은 것을 먹었으나 나는 조금도 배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의 사랑이신 주님, 나는 강해지기 위해 당신을 찾았으나 주님께서는 하늘에 떠있는 천체와도 같지 않으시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천체들과도 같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으셨으나 주님에게 이런 것들을 지으심은 대단한 일축에도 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천체들의 형상은 실제로 존재할 뿐 아니라 마니교인들의 환상보다 훨씬 더 확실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천체들과 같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모든 물질의 생명인 영혼도 아니십니다. 분명 물질의 생명은 물질 그 자체보다 뛰어난 것이지만 주님께서는 영혼의 생명이시며 생명들의 생명이시고 주님 안에 생명을 가지신 분이며 결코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오, 내 영혼의 생명이시여. 그러면 그때의 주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내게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계셨습니까? 진실로 나는 주님에게서 벗어나 방황하여 내가 돼지에게로 먹이로 쥐던 쥐엄 열매마저 먹지 못할 지경에 놓였습니다. 시인들과 문장가들의 이야기가 이런 마니교인들의 올무에 비해 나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노랫말 식구, 하늘을 나는 메데이아 같은 작품이 진실로 마니교인들이 어둠의 다섯 동굴 문제의 대답으로 이러저러하게 꾸며서 들려주는 다섯 원소 이야기보다 훨씬 더 유익합니다. 다섯 동굴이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으며 자신들 안에 이런 것들을 믿는 자가 있으면 없애버립니다. 왜냐하면 노랫말이나 식구는 정신이 먹을 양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나는 메데이아는 내가 부르기는 했지만 내가 그 노래의 내용을 믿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마니교인들의 환상은 나도 믿고 말았습니다. 화로다 화로다. 어찌하여 내가 스올 깊은 곳에 끌려가게 되었는가. 나는 주님을 찾고 있었음에도 진리를 몰라 발버둥치며 헤매고 있었습니다. 내가 주님께 이 고백을 드리지만 내가 고백하기 전에도 주님께서는 내게 자비를 베풀고 계셨습니다. 나는 주님을 찾되 주님께서 나와 짐승을 구별하기 위해 주신 내 지성을 따라 찾은 것이 아니라 내 육체의 감각들의 인도를 받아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의 가장 내밀한 부분보다 더 깊은 내 안에 계셨고 내가 손을 뻗어 닿을 수 있는 곳보다 훨씬 높은 곳에 계셨습니다. 나는 솔로몬의 난해한 우화에 나오는 미련한 여인을 만난 것만 같았습니다. 여인은 문 앞에 앉아 말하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 여인에게 미혹당했습니다. 이 여인은 내 영혼이 집 문 밖에 나와 내 육신의 감각과 내가 육신의 감각을 느끼며 삼킨 음식들을 골똘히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